이, 일, 액션! 안녕하세요, 비제이 푸샤입니다. 오늘은 어, 신들의 전쟁을 해볼 건데요. 같이 해보겠습니다.
와, 시작이다!
야, 이 개새!
너도 뛰어야지.
애영아, 우리 꼭 가야 돼.
자, 시작하죠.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자, 백만님 따라오세요.
그럴까?
어디 가세요? 여기로? 니 혼자 가세요. 우리 가자. 출발해.
오케이.
가자.
부장님.
야, 이거 표지판 없애야 된다.
이름이 뭐야?
밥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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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부장님, 파푸님과 어 동영상 안 찍는다며요.
아, 뭔 개소리?
오오오, 여기가 신전인가?
얘가 그랬어.
에이, 아깝다.
어, 내 집에 달려오고 있어. 내 집에 달려오고 있어.
파푸님, 부장님이랑 방송 안 찍는다며요.
야, 이거 표지판 없애. 야, 이거 표지판 없애라고.
야, 표지판 없으면 내려가.
없애라고, 표지판.
알았어. 야, 갑니다.
이제 여기 자.
야, 자자. 벌써? 어, 자자. 우리 잘 시간이야.
파푸님.
어, 밤에 갈 수 있어.
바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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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
아, 님도 조용히 하세요.
야, 근데 팀을 왜 삼 대 삼 대 영이야?
이게
이 대 일이야. 누가 일이야?
파푸님, 부장님이랑 동영상 안 찍는다며요.
누가 일이야? 누가 일이야?
와, 강도다.
너 혼자야?
응.
오, 이달때 죽겠다.
이상하다.
아,
너 능력 뭐야?
나 없어.
야, 너 핸드폰 있어? 이거 한 명을 찍어서
능력 왜 없어?
능력이 없으니까.
보여주시면
야, 너희 능력 없이 해?
어, 여기 어디지? 아! 야, 가자, 가자.
야, 너
망했다, 망했다. 나는 이제 가면 이걸로. 아니, 뭐 하세요? 나 개졌어 지금. <laughs> 빗나가세요?
그냥 들이박아.
나 갑자기 떨어졌어.
근데 너희 능력 없이 하게?
예. 나 어떻게 가?
맨손 싸움 하려고?
군대 영장.
신들의 맨손 싸움 하려고?
네.
신들의 멘토싸움.
나 어떻게 해? 나 멘탈 붕괴됐어 지금. 멘붕, 멘붕. 백만일 축하드려요.
마인카트만 개만. 와, 개쉽다.
마인카트 엄청 많잖아.
오백 기가 넘는데?
야, 봐라. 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 혁명이다.
개운한 시신.
아!
어?
어떤 거야?
뭐야?
부시면 안 됐어.
아, 나 하고
그냥 들이박았지.
어, 밤이다. 난 자야지. 아, 그러니까 부시지 말았어야지. 이런 망할 젠장.
군대 영장. 내 인생.
네 인생의 위기, 네 인생만 위기.
망할? 흙을 파가지고 만들어. 어? 어, 됐다. 세이브 끝.
군대 영장.
나 세이브 다 됐어.
만들어.
넘어간다, 넘어간다.
흙을 캐! 흙을 캐!
어?
흙을 캐!
아, 저기! 저기 저 혼잔데.
자세.
만들어. 쟤도 만들었어 저기.
아,
흙을 만들어가지고 길을 만들어.
아, 닥치셈.
오케이. 나 무진이로 갈까 준서로 갈까?
어머니, 이십육.
아.
아니야. 방송에 나오려면
나도 방송 찍는데.
그냥 들이박았지.
어,
근데 영장 내 인생이 왜 이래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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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나무나 캐자.
내 인생 용암 바구니가.
오늘의 내
부샤님, 부샤님, 저 못 이깁니다.
네?
저 마크 일 년차 넘어요. 네, 핸드폰 마크 일 년차 넘어요.
아, 그래요.
님은 몇 년 됐어요?
어, 몇 년 됐겠지.
나 컴퓨터 마크.
괜찮았어.
저 컴퓨터 마크 삼 년이에요.
근데 컴퓨터가 약간 핸드폰보다 좋은
저 별로 안 됐다.
근데 영장.
이러다가 뒤에 있는 누가 치면 공부하는 사람 치면
야, 백마야, 쳐, 쳐, 쳐! 그래야 재밌어.
아, 그런가?
<laughs> 야, 근데 다 왔다.
이게
다 왔다. 흙, 흙 더 캐야 돼.
시청자 여러분들은 막장을 원한다면.
아, 나 어떡해?
흙 캐가지고 오라니까?
야, 어차피.
응.
아, 진짜.
어차피 내가 질 거.
야, 두진아.
응, 응,
용암은 옵시디언 하라고 하는 게 아니야.
음.
야, 너네들 다 꺼져라.
용암은 무기로 사용하라고 있는 거야.
야, 찌한테도 용암 있어.
알아?
아, 이응.
얘도 다 알아야.
니는 물 있니?
아, 이응.
쟤도 물 있는데.
네 얼굴 있어, 네 얼굴.
응.
이 정도면 갈 수 있으려나?
관전. 아이고, 손이 미끄러졌네.
나는 가고 싶다!
얘따 간신?
아이고, 발이 미끄러졌네. 이거 관심 있는 거야, 그지?
어, 아, 완전 착하네.
나는 착한 것 같아.
아, 안 오네? 철이 다 내가 가져야겠다.
아이, 지금
소리 절로 넘어간다, 넘어간다.
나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아, 구대라니야.
아, 이거 혼자 너무 좋지.
어떻게 해야겠다, 부셔.
이런 일이야, 남자인 게.
당신들의 기부들이.
아,
아니, 뭐야, 얘.
자, 백만님이 뭐라고 식으로 떠드는지 모르겠지만, 아! 백마야, 나 여기 있어!
나 너 보여?
<laughs> 너 보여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나 가운데 왔어. 나 가운데 왔어.
제발, 제발, 갈 수 있어요.
야, 근데 너희 그럼 맨손 싸움 할 거야?
예.
가네?
아니, 칼로 하지.
나무칼 해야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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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니마. 니마.
철칼 못 만드냐.
만들 수 있는데.
얘는 못 만들어. 지금 철이, 철 니들이 다 털어갔다며.
야, 야! 여기 있을 거야!
다이아몬드 칼. 아, 닥쳐.
다이아몬드가 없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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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저 떨어질 뻔했어요.
아이씨, 또 떨어졌어.
피할 수 없는 시련.
저 떨어지면, 저 떨어지면 백만님하고 같이 가요.
피할 수 없는 시련. 군대 역장.
예?
내가 길을 조금 만들어놓고 있어.
군대 역장.
응?
소리 절로 넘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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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. 아,
아이씨, 또 떨어졌어.
아, 십오 분 지나면, 어, 저, 저 학원 가야 되는데요?
군대라니야, 군대라니야, 군대라니야. 나에게도 이런 일이 가세요.
몇 분 뒤. 안 돼!
여기까지가.
야, 이 끼, 개새끼!
어, 야, 야, 저기 떨어지는 거 보인다!
<laughs> 김부진 새끼가 죽었습니다.
야, 떨어지는 거 보인다!
죽었어, 죽었어.
다시 이쪽으로 나가.
이제 죽었다고.
어? 브이엠티아이님이 안 보여요.
그 잤나 보네.
아, 떨어졌어, 씨.
이런 씨부랄. 야, 이거를 확 돌려봐.
왜?
해봐.
안 돼.
<laughs>
파푸야, 나 보이니?
저 철 캐고 있어요.
네, 이제 저쪽 두 명 팀 one kill, one kill, 그리고 여기 one death.
나 몇 번 죽었냐, 나 지금? <laughs>
철 캐고.
아, 가끔씩은 남자에게.
뭐지?
One kill, one death.
자, 철은 다, 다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떨어져. 아.
안 돼. 야, 야.
자, 시작, 푸샤님.
미친 새끼.
<laughs> 야, 또 죽었어! <laughs> 풀샷.
뭐야, 또? 야, 부자, 뭐 이렇게 떨어져, 쟤 계속.
푸샤 멍청인가 봐.
이 씨발 새끼.
<laughs>
욕하셨어요?
아, 욕했어?
학교인데? 어?
학교 때?
이 새끼가?
아, 진짜. 그럼 경찰이겠냐? 그럼 경찰서겠냐? 그럼 학교지, 그러면.
아, 나 왜 이렇게 떨어지지?
어?
아니, 아이씨, 아, 아깝게.
네가 머리가. <laughs> 장난이야.
이게. 아, 여기를 하나 뚫어가지고 해봐야겠다.
여슨 자연이다.
아니야. 점프?
아, 가끔씩 남자에게 뭐 점프맵이야, 저 자식은.
점프해야지. 점프? 아, 그래. 아, 뭐래.
어, 어머.
군대 영장 수리 넘어간다,
켰네. 다 없다.
아, 준서야.
넘어간다, 넘어간다, 넘어간다.
아니, 파푸야.
예.
음,
바보야.
좀 와줘봐. 내가 지금 여기서 갇혔거든, 여기?
음, 음,
내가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
아, 가끔씩은 남자에게.
음, 그랬죠?
<laughs> 네.
했는데, 내가.
음, 그랬죠?
야, 렉 먹었어.
님들 저 너무 무서워요.
음, 그랬죠?
<laughs> 숨어라, 너 죽어, 너도.
응, 그랬죠?
음, 그랬죠?
네.
<laughs> 미치.
님, 저 죽이면 철 다 없어요.
음,
아, 도대체 몇 개, 씨. 도대체 뭐, 뭐 어떻게 파야 돼, 이거를.
음,
아,
그랬죠?
좀 떨어졌어. 그렇게 떨어지면 안 했어요.
불이 절로 넘어간다.
영장이.
야, 돌이 없네, 돌이. 슬프게도.
군대 영장 피할 수 없는 시련.
돌이 있으면 돌곡괭이를 만들어서 여기를 캤는데.
아, 존나 빡쳐. 아, 바이!
야, 너.
님들 바이!